뱀. 자, 이거는 Bento Block이라는 게임이고요. 뭐 조각에 맞게 초밥을 넣는 게임인 걸로 아는데, 이렇게 drop해서 이렇게 네모에 초밥 두 개 딱 넣는 것 같죠? Continue. 상당히 무리한 뇌를 노구하는 건 아니고 뭐 이 정도는 뭐, 아, 이렇게 자를 수 있구나. 한 군데만 자르라는 거 같죠? 여기 자르면은 이렇게 하고 우클릭으로 컷! 아, 우클릭으로 컷하고 뭐 이 정도는 뭐 여기를 컷하면 되죠. 이렇게 쉬운 건 쉽게 쉽게 넘어갑시다. 아, 내 생남이잖아. 두 번 컷할 수 있다니까 이렇게 두 번 컷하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두 번 컷할 수 있다니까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이지. 이 정도. 이거는 두 번인데 네 개, 네 개, 아니 세 개, 세 개, 두 개니까 세 개, 하나, 둘, 하나, 둘, 세 개 잘라주고, 하나, 둘, 세 개 잘라주고, 아, 여기 잘라도 돼요 그냥. 이렇게. 네시컬. 모양이 왜 이땅으로 만들어놨을까라는 생각이 되게 드는데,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자르면 되나 그냥? 와우! 한 번에 자르라고. 이렇게 이렇게 한 번에 자르라고. 이 정도는 뭐 가리. 자르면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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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자, 오늘은 초밥을 만들 건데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초밥이. 그쵸? 근데 일단 여기 자르는 건 무조건이고요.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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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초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블럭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이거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페이크를 써. 그 다음 두 번 자르는 건데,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두 개 넣어야 되지 않을까.
밥 남기면은 내가 먹으면 되고 뭐. 자, 세 번 자르는 건데요. 아, 왜 이렇게 똥처럼 말아놨을까? 잠깐만요. 일단 이렇게 잘라요. 이건 맞아요. 야, 어떻게 못 돌리나 이걸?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한번 잘라요. 아, 이건 무조건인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Let's go, I'm still fucking guy. 새우가 여기 있게 해달라는 거죠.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가면은 새우가 이쪽. 자, 꽃 두 개가 여기 있게 해달라는 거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자르고 자, 얘가 가운데 있어야 돼요. 이거 한 번, 이거 한 번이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두 개의 자리 바꿀 수 있어요. 와, 이거야. 자, 가운데 이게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건데 칼 두 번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번, 이렇게 두 번. 그러면 조각, 조각. 이렇게. 아, 이 정도는 뭐. 오늘은 이 꽃이 들어간 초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꽃이 들어간 초밥을 만들려 했지만 꽃이 필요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 꽃을 일단 잘라냅니다. 그 다음에 꽃을 완전히 잘라내고 이걸 한 조각 남게 해서 빈자리를 채워줘야 되는 거죠. 얘가 오면은 이렇게 들어가면 채워지는 겁니다. 아, 이번 손님은 꽤나 귀찮게 새우가 두 개나 먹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를 일단 한번 잘라줘야 될 것 같고, 여기를 이렇게 커팅 해주시고, 지금 보면은 얘만 잘리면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한 번만 자르래요. 세 번 자를 수 있는데 이 별이 알고 보니까 자를 수 있는 횟수를 더 추가적으로 주지만 별 점수는 뺏는다. 내 별 삼성, 미슐랭 삼성, 이 초밥 만드는 이라샤이마세 하는 내가 별이 깎인다. 그러니까 별이 안 깎기 위해선 한 번에 잘라야겠죠?
아, 뭐야, 잘못 잘랐다. 이렇게 하면은 초밥이 딱. 새우가 두 마리만 먹고 싶다. 지금 재료가 세 마리나 있어요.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예쁠 것 같지만 우리는 칼을 두 번이나 쓸 수 있는데 얘를 일단 잘라버려야 되죠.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런 식으로 이 새우를 일단 버려야 되는 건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떨까요? 안 되죠? 아, 일단 얘를 잘라내는 건 맞아. 이 새우를 쳐내. 그럼 이 모양이야.
A few moments later.
잠깐만. 네, 커팅하면서 잠깐만, 왜 이렇게 어렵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이렇게 쳐? 이거 아니야. 두 개. 대형. 자, 도시락 배달 갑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배달의 민족 주문. 아, 네. 아, 도시락에 키위 두 개랑 빨간 점 하나요? 아, 금방 배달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준비 중입니다. 네, 갑니다. 출발했어요, 사장님. 아, 출발했어. 곧 도착할 겁니다. 아, 이번 주문은 청양고추 주먹밥을 해달라는데 우리 집 별이 필요한가? 아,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걸까? 세 번 만에 이걸. 일단 얘가 아래로 가야 되는 건 맞잖아요. 얘네가 밑으로 가려면 이 아래가 잘려야 되는 건 맞잖아. 이렇게. 이렇게. Fucking genius. I'm still fucking genius. 그치, 이렇게 쉬웠을 리가 없겠지? 얘 왼쪽이 잘려야 돼. 얘 왼쪽 필수야. 그리고 하나 못 잘릴 거야. 아니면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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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가 문제인데요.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배달 갑니다. 잠시만요. 자, 잠시만요. 어떻게 잘라야 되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laughs> 저거만 줘, 씨. 그니까, 아, 자, 우와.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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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와우! 겠죠? 매지컬. 내가 더 빨리 맞춤 수고. 내가 먼저 했어요. 수고. 이거야. 오늘은 배달의 민족 알바 성공했습니다. 세 번째로 하고 싶은 사래요. 근데 사면은 DEMO 버전이어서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Good. 출시하면 <laughs> 초업주 사랑 코스프레하고 해줘? 내가 왜? 끝.